안녕하세요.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성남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짜파게티와 쫄깃한 너구리를 섞어 볼게요. 정말 유명한 조합이죠. 짜파구리를 드디어 먹게 되네요. 정말 기대되네요. 먼저 면과 건디 스프를 넣습니다. 면이 좀 깨졌네요. 그래도 배에 들어가면 다 똑같겠죠. 아무리 유명한 조합이라도 맛없으면 없다고 할게요. 이 방송의 핵심은 진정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까넣으면서 짧은 순간 머릿속에 고민이 되네요. 다시마를 넣을까 말까 하고요. 그래도 너구리 하면 다시마, 다시마 하면 너구리 알겠습니까? 인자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 이제 면이 잘 익었네요. 물은 적당량만 남기고 스프를 넣어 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너구리 스프는 절반만 넣어 볼게요. 다 넣으면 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소 말고요. 이제 맛있게 비벼 볼게요. 자, 이제 맛있게 비벼졌으니 슬슬 들어가 봐야죠. 과연 어떤 맛일지 기대가 크네요. 음, 솔직히 첫 맛엔 좀 싱겁다는 느낌이 드네요. 확실히 먹을만 하긴 한데요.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전체적으로 짜파게티 베이스고요. 여기에 너구리 스프 향에 매운맛이 나네요. 그리고 미역들이 같이 씹히면서 뭔가 이색적인 맛이 납니다. 그리고 오동통한 너구리 면발이 짜장 스프와 잘 어울려요. 뭔가 이색적인 해물 쟁반 짜장 맛이 나는 것 같네요. 근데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 너구리 스프를 삼분의 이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절반만 넣었더니 좀 싱겁네요. 그래도 확실히 맛은 있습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할게요. 제 한 줄 평은요. 짜파구리 니 좀 이름값 하네 입니다. 이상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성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